먼저 선발 기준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감독 취임 이후에 지속적으로 강조해왔던 그런 빠른 공수 전환과 팀 플레이 이행 능력을 최우선 기준으로 선발을 했습니다. 특히 수비 전환 시에는 적극적인 수비 가담과 강력한 1대1 경쟁 능력을 중요시했고, 또 공격 시에는 빠른 템포의 공격 전환 및 창의적인 그런 패스 능력 등을 선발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골키퍼 부분은 정성룡 선수, 김진현 선수, 하강진 선수, 수비 라인은 이정수, 황재원, 각태희, 이상덕, 김영근, 박주호, 홍철, 최효진, 김태한, FC 서울 소속입니다. 미드필드 라인에는 이용래, 윤빛가람, 김성한, 성남 1화 선수입니다. 기성용, 이청용, 김보경, 조영철, 조찬호, 포항 FC 소속입니다. 고창현, 공격 라인입니다. 박주영, 지동원, 김정우, 김신우, 이건호, 박기동 선수입니다. 이번 두 차례 평가전에는 박기동, 김성한, 조찬호 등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선발되었기 때문에 선수들의 능력 검증에 집중할 것이고, 또 기존 선수들의 위치 이동을 통한 그런 경쟁 구도를 구축할 생각입니다. 특히 수비 시에 좀 더 강하고 빠른 포체킹과 끈질긴 1대1 압박으로 경기를 좀 지배하면서 상대 진영에서 좀 더 빠르고 세밀한 패스를 요구할 생각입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은 자신의 소속팀에서 모범이 되고 팬들과 언론에게 훌륭한 인격체로서 평가받는 행동을 하여야 한다고 봅니다. 이를 위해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박주영 선수도 <clears throat> 전방 원톱 스트라이커보다는 이선에서 좀 자리 이동에 대한 변화를 좀 줄 생각이고, 또 왼쪽 공격 박지성 선수 자리에 김보경 선수라든지 또 그 자리에 또 박주영 선수가 나갈 수도 있는 그런 포지션 변화를 좀 이번 두 경기를 통해서 좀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네, 전방 공격수는 김정우 선수가 힘들지만 <clears throat> 지금 구자철 선수가 섰던 그 포지션에는 김정우 선수도 충분하게 소화를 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워낙 기본이 잘 돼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포지션에서도 좋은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사이드 공격 수로서 상당히 돌파 능력이 있고 상당히 스피드가 있는 선수입니다. 앞으로 이청용 선수가 후반전에 교체를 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가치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 선수는 지금 오른쪽 사이드 어택으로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이 선수를 선발을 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특히 미드필더 지역에서 투쟁력도 강하고 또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또 1대1 대인마크도 강한 반면에 상당히 기동력도 있는 선수고, 그리고 전방 일선에 찔러주는 긴 패스에 의한 그런 세밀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선발을 했습니다. 조찬우 선수는 포항 FC 소속입니다. 제가 전남과 포항 경기를 보면서 최고 좋은 선수가 나타났구나 그런 생각을 했던 선수입니다. 상당히 지능적이고 움직임도 지능적으로 많이 움직이면서 마지막 라스트 패스가 상당히 예리하고 세밀한 그런 부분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 선수를 뽑았습니다. 박기동 선수는 대학 다닐 때부터 제가 한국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선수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제2리그 진출하면서 상당히 2, 3년 동안 부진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최고의 컨디션은 아니지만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런 상당히 좋은 득점력을 갖춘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도 있고 또 우리 골키퍼 부분은 김현태 코치가 워낙 열심히 잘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강민 선수의 앞으로 장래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높이 평가를 해서 선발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25, 29일 게임을 하기 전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지동원 선수의 회복 여하에 따라서 무리한 상황에서는 절대 게임을 지킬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컨디션이 완전히 회복이 되고 본인과 또 소속팀 정해성 감독의 반대 의견이 없으면 29일 게임에 후반전이라도 투입시켜서 아직 나이가 어린 선수고 또 A매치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그런 감각을 찾는 것이 앞으로 지동원 선수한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염려에서 이번 선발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우리 코칭 스태프가 기대했던 만큼의 양 사이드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이 플레이를 잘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우리 코치 분들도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지 않는 거 보니까 지금 100% 만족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대표팀에 들어와서 또 잘 적응해서 영표라든지 지성이 만큼은 지금 당장은 되지 않더라도 앞으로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꼭 사이드 어택에 문제가 있다면 중앙 스토퍼를 보는 김영건 선수도 왼쪽 사이드 어택으로 활용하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김보경 선수를 활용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물론 아시안컵이나 터키전에 게임을 출전을 못 시켰지만도 연습하는 과정에서 김보경 선수가 좋은 기량도 보여주었고 또 상당히 체력적으로도 강한 그런 향상을 가져왔기 때문에 지성이가 은퇴를 결정한 다음에 김보경 선수한테 상당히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실은 이청용 선수 부르지 않으면 큰일 날 정도로 이청용 선수가 좀 강력하게 이번 A매치로 오고 싶은 그런 <laughs> 걸 많이 비쳤습니다. 웃으면서 하루하루 날짜를 지우면서 기다리고 있다 보는 그런 농담도 하면서 이청용 선수가 이번 A매치를 통해서 자기가 쌓였던 그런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걸 해소하고 또 팀에 돌아가서 좋은 경기를 펼치는 게 좋겠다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근데 윤석영 선수는 홍철 선수를 두 선수 중에 한 명만 뽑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두 선수를 다 하는 것보다는 똑같은 포지션이기 때문에 물론 올림픽도 선수 지금 부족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생각도 했고, 홍정호 선수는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듯이 대표 선수는 자기 팀에서도 정말 팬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또 인격체를 갖고 대표 선수 생활을 해야 된다. 그런 그 부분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선발은 제외를 했습니다. 네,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한 60% 정도는 좀 빠른 템포의 경기를 할 수 있는 기본은 갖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앞으로 20% 정도가 상대 진영에 더 빨리 패스를 전달시켜서 상대 수비가 정비되기 전에 마무리 공격을 하는 부분이 득점을 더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 앞으로 예선전 치를 때까지는 빨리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될 수 있으면 좋은 방향으로 모든 걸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올림픽도 팀도 중요하고 청소년 팀도 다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최고 중요한 건 지금 대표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월드컵 예선전이 앞당겨서 9월 달에 시작하는데 지금 대표팀도 많은 시간이 없습니다. 앞으로 A매치, 이번 두 A매치를 끝나고 나면 A매치가 세 경기 정도 있는데 그 세 경기 갖고 강한 대표팀을 만든다 그런 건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모든 총력을 다해서 A 대표팀이 월드컵 예선에 일단은 통과할 수 있는데 모든 초점을 맞춰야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